여기서 얘기하는 것은 동생과 모친이라는 관계성은 뭐냐 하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동생이 있다라는 거 아니겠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동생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 모친은 누구냐? 모친은 엄마, 어머니를 얘기하는 거 아니겠어요? 이게 그래서 모친을 은유적으로 또 해석을 하면은 어떻게 돼요? 모친이라는 것은 예수는 누구에게 낳아졌다는 거 아니겠어요? 누구에게 낳아졌어요? 영적으로 낳아진 게 누구에겠어요? 영적으로 낳아진 거 하나님 어머니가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네요. 그럴 리는 없지 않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돼요? 모친과 동생은 혈육관계예요. 혈육관계. 그 동생이 예수는 있었다는 거죠. 그러면 예수는 외동아들이나 외아들이라는 개념 자체가 설정이 안 되는 거예요. 그 동정녀 마리아가 하나님께 이 남자를 알지 못하는 가운데 성령으로 잉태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 자체도 어불성설이라는 얘기죠. 그러면 동생도 성령으로 잉태됐습니까? 응? 그것도 아니잖아요. 많은 메시지를 우리에게 자문하고 있습니다. 당신께 말하려고 밖에 섰나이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 와서 당신의 모친과 당신의 동생이 당신께 뭔가 얘기하려고 밖에 섰나이다라고 일러주니까 예수께서 이렇게 말합니다. 말하되 48절입니다. 사람에게 대답하여 가라사대 그 묻는 얘기한 사람에게 누가 내 모친이며 내 동생이냐 하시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거는 내 이웃이, 여러분 그 이 캐도릭이나 모든 종교에서 이웃에 관한 구제에 관한 얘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이웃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이웃이냐 하면은 사유, 다시 말해서 세계에 가치 있는 존재들이에요. 세계에 가치 있는 존재들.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에 가치 있는 자들을 형제라 그러는 거예요. 자매라 그러는 거예요. 여기는 어떤 세계인지 모르겠어요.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얘기합니까? 이렇게 얘기하실고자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누가 내 모친이고 내 형제, 이것은 너들 세상에 있는 자들은, 이 세상에 있는 자들은 내 모친과 내 동생이 될 수가 없느니라, 이런 얘기죠. 이웃이라는 개념은 OS, 운영체계 같은 거죠. 법이 같은 거예요. 지배하는 법, 헌법이 같고 그 하위법이 같은 거예요. 그러면 이 자들은, 이 모친과 동생이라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에 존재하는 자가 아니고 세상의 법에 존재하는 자다, 이런 얘기죠. 그러면 내 모친과 동생이 될 수가 없다는 거잖아요. 세계라는 것은 법치와 영토, 국민 이걸 얘기하는 건데, 보통 국가라는 거는 이 세계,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란 예수 그리스도의 법이 집행되는 세계죠. 그럼 이 육신의 엄마, 육신의 동생이 예수 그리스도의 법이 집행되는 세계에 존재했느냐 이런 얘기죠. 그러면 이웃이 아니고 그러면 내 형제, 내 어머니가 될 수가 없다라는 전제를 깔고 있습니다.
50절입니다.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모친이라 하시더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얘기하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성경에 나와 있는 사랑이라는 것은 사랑이 형제끼리 사랑하는 거잖아요. 아버지하고 나가 사랑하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사랑하는 것처럼 네 형제도 사랑하라. 아버지를 사랑하는 것처럼 네 형제도 사랑하라. 이런 얘기잖아요. 그건 같은 세계의 존재의 가치를 놓고 하는 얘기예요. 같은 세계. 같은 세계에 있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같은 세계에 있다고 생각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법이 뭐고 예수 그리스도의 OS가 뭔지도 모르는데 세상의 OS, 마귀의 OS로 살고 있으면서 누구도 목사도 목자도 살고 있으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배우라고 얘기하는 것은 어불성설입니다. 넌센스죠. 예수님은 이렇게 완곡하게 표현하셨습니다만 누구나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뜻대로 하는 자가 이랬어요. 뜻대로 하는 자는 뭐예요? 그 세계입니다. 그 세계에 들어간 자. 그 세계에 들어가는 자. 내 형제여 내 자매여 내 모친이라 하시더라. 다 끝난 거 아니겠습니까? 이 정도만 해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엄청난 접근이 이루어졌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13장 1절입니다. 그날에 예수께서 집에서 나가사 바닷가에 앉으시매 이랬어요. 여기서 바닷가라니까 sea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바닷가라는 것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땅과 이 공중이라는 세계, 그러니까 하나님이 창조하신 원초적인 세계에서 변형된 곳을 어디라 그래요? 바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변질된 것. 그러면 어떻게 생각해요? 땅도 바다일 수가 있고 바다도 바다일 수가 있다. 공중도 바다일 수가 있다. 말이 어렵나요? 그리스도의 복음은 현학적이에요. 이상학적이면서도 현학적입니다. 자, 그래서 큰 무리가 그에게로 모여 들거늘 이랬어요. 예수님께 모여든다. 예수께서 배에 올라가 앉으시고 온 무리는 해변에 섰는지라. 이 가치를 보니까 어떻게 보면 세상의 이치, 세상의 상황과 그렇게 같게 묘사가 되어 있는지 모르죠. 예수님 배에 오르셨다. 이게 바다 위에 서셨다. 이런 얘기예요. 세상 위에 섰다. 이런 얘기죠. 이 세상이라는 가치, 세상이라는 나라, 세상이라는 OS 위에 섰다. 이런 얘기. 극복했다. overcome했다. 이 말이에요. 섰다. 이런 얘기는. 앉았다가 일어선 게 아니고 배 위에는 바다 위를 얘기하는 거죠. 배라는 도구를 빌어서 있는 거지만은 제자들은 어디 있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해변에 섰느니라. 바다에 들어와 있지 않다는 얘기예요. 왜? 빠져 죽으니까. 해변에 섰다. 그 해변이라는 건 땅이죠. 땅이라는 건 원초적인 창조지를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온 무리는 해변에 섰더니, 예수 3절입니다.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저희에게 말씀하여 가라사대 그랬습니다. 여러 비유로 저희에게 비유하여 말씀하시되, 이렇게 어떤 비유냐? 씨에 관한 비유지요. 시드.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이랬어요. 여기서 씨를 뿌리는 자는 특정하진 않았습니다만 그 속성상 하나님의 사자 또는 하나님을 지칭하는 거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이랬어요. 여기서 길이라는 건 뭐예요? 땅을 얘기하는 거예요. 땅을. 아까 조금 전에 설명했습니다만 땅을 얘기해요. 땅에다 뿌렸는데 길가라는 건 뭐예요? 길은 어떤 길을 얘기합니까? 천국에 가는 길이고 영생에 가는 길이에요. 그 길가에 뿌려졌다. 길가에. 새들이 와서 먹어버리고 그랬어요. 개새끼도 주인 밥상에서 떨어지는 음식을 먹고 자란다는 고백에 예수님은 동의를 하셨습니다. 그리스도는 동의하셨어요. 왜? 이 세상의 가치는, 이 삼라만상의 가치는 아버지 끝 외에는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버지 끝에서 나온 모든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변형하고 변절해서 그것으로 말미암아 누구를 잡아요? 하늘의 아들들, 아버지의 목적을 방해하는 자들이 마귀다. 이렇게 리워야단이다. 이렇게 얘기를, 옛뱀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더러는 흙이 얇은 돌밭에 떨어짐에, 그래서 흙이 얇은, 밑에 돌이 있으니까 흙이 얇게 있겠죠. 흙이 깊지 아니함으로 곧 싹이 나오나 그랬죠. 바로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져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해가 돋는다는 것은 본질이 오니, 이게 본질이 오니, 주인이 오니 뜻이죠. 실상이 오니 얘기예요. 참끝이 나타나니 이 뜻이에요. 어떻게 된다고요? 뿌리가 없으므로 말란다, 말라 죽는다 이 말이죠. 더러는 가시떨기 위에 떨어짐에, 이 밭을 얘기하는 거, 세상을 얘기하는 거고, 우리는 세상에 존재하는 자로 여기에 그림 비유가 되어 있습니다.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고 그랬어요.
세상적 가치로 인해서 이 뿌린 씨앗이 자라지를 못한다. 왜? 기운이 막아져서. 얼마나 기가 막힌 정말로 비유십니까? 들으는 좋은 밭에 땅에 떨어져. 들으는 가끔은 이런 얘기죠. 가끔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영생의 길에 들어가는 것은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거고, 내가 내 이 땅에 재림할 때 믿음 가진 자를 보겠느냐 하신 말씀처럼 이 세상에서는 믿음이 자라기가 어렵다, 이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믿음이 자라기만 자라는 것이 어렵다, 이 얘기의 목적성, 이 얘기의 결과성은 뭐냐 하면은 하나님께서는 다수를 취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양적인 가치를 추구하지 않습니다. 아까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우리가 가치라는 것은 균질성, 균등성이에요. 균질성, 균등성. 그것을 이 세상에서는 펴서 펴에서 힘을 없애게 하는 게 이 세상이에요. 그것이 모세의 율법입니다. 모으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모아야 되는데, 에너지를 모아야 되는데 어떻게 모아야 돼요? 똑같은 에너지를 모아야 되는데, 형제와 형제끼리 에너지를 모아야 되는데 못 모으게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세상에 이런 현상은 마귀가 하는 것도 있을 수 있겠으나 긍정적인 측면에서 보면은 균질성과 균등성으로 집약되어 있는 존재를 구하는 것은 다수가 필요하지 않는다. 다수가 필요하지 않는다. 그러므로 인해서 하나님의 시간값과 우리의 시간값은 너무나 차이가 많습니다. 하나님의 시간값은 베드로후서에 나오는 거 보면은 하루가 1000년이라고 얘기했으니까 비유겠습니다만은 인간의 시간값은 하나님의 하루값도 견주어 살 수가 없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가치를 견준다는 것이 의미가 없습니다만 인간은 하나님에서 어떤 구하고 바라고 언전을 베푸는 존재이지 인간이 아니면 말고 이런 존재는 될 수가 없다는 얘기를 우리는 말씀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뭐 하나님은 내가 예수께서 재림할 때 믿음 가진 자를 보겠느냐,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그 길은 사람 찾는 이가 적고 그렇지만 그것은 생명 영생에 이르는 문이고 넓은 문은 멸망의 문이다. 펴져 있는 것은 에너지가 집약되어 있지 않고 펴져 있는 것은 마귀의 역사고 확장성 있게 생각해 본다면 어쩌면은 아버지의 공식이 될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7장에 얘기하는 말씀처럼 7장입니까? 얘기하는 말씀처럼 피조물이 썩어질 것에 굴복하는 것은 누구의 뜻이라는 거예요? 아버지의 뜻인데 아버지의 뜻에 어떤 뜻이냐? 어떤 뜻이냐? 썩지 않을 것으로 거듭날 수 있는, 썩지 않을 것으로 거듭날 수 있는 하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을 바라기 때문이다, 이런 얘기예요. 하늘의 아들들이 바라기 나타나는, 현현하는. 여기서 아들이라는 건 영육을 가지고 있는 존재를 얘기합니다. 육체락해서 지금의 우리의 육체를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변화된 육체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희귀성이라는 것은 우리는 지금도 어렴풋이나마 하나님의 가치를 이해하는 게 있죠. 뭐 모든 가치는 거기서 나온 것이기 때문에 그렇긴 합니다만은 적은 것이 귀한 것이요. 적은 것이 귀한 것. 그래서 가치가 크잖아요. 가치가 크잖아요. 근데 이것이 세상적, 다시 말해서 옛뱀, 마귀, 리워야단적 가치가 있는가 하면은 어디에 가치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진정한 가치가 있다는 거죠. 두 가지 가치에서 이 세상에 맞는 믿는다고 하는 자들은 어디로 쫓겨 있다는 것이요? 어디로 편중되어 있다? 마귀에 편중되어 있다. 리워야단의 가치에 편중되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늘 얘기를 합니다만은 곡식과 잡초가 싸우면은 잡초가 이긴다. 왜 이깁니까? 잡초는 목적성이 깨는 거기 때문에 그래요. 에너지를 분산시키는 거죠. 에너지를. 어떤 것도 한 가지가 목적을 가진 자의 충족을 이루지 못하게끔, 만족을 이루지 못하게끔. 그렇게 놓고 보면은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시고 우리를 불러주시사 하나님의 깊은 은혜 가운데 진리의 성령의 도움을 주신다는 이 자체 하나만으로도 정말 축복받은 가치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가치를 가치로 이해하는 것은, 가치를 가치로 이해하는 것은 그릇이 온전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릇이 온전하지 않는 자는 가치를 가치로 인정하기가 어렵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